안녕하세요. 부산큰병원 우영원장입니다. 오늘은 제가 어, 시술 가운데 뭐 신경성형술, 그리고 추간판 열치료술 외에 어, 고주파 열치료, 펄스용 고주파 치료에 대한 어, 내용을 가져왔습니다. 뭐 잘 못 들으신 분도 있고 최근에 이게 마취통증의학과나 대학에 있는 통증의학과에서 많이 하고 계신데, 저도 환자분 수술 이후에 잔존통증 그리고 주사로 호전되는 환자들에선 사용하고 있어서 한번 증례를 가져봤습니다. 허리 수술 받기는 또 무섭고 허리 수술 하고 나서도 이제 아픈 경우 뭐 신경성형술을 많이 하시는데 이에 대한 반응이 없고 또 주사 치료 효과가 떨어진 경우에 한해서 어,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케이스 하나 보시겠습니다. 어, 요통과 양측 엉치, 특히 왼쪽이 좀 우리해서 이런저런 치료를 받으셨는데 엠알상 보시면은 디스크가 뭐 퇴행성 디스크가 있고요. 사, 오 번 레벨에 오, 육 번 오른쪽으로 수술하기 너무 아까운 그런 디스크죠. 근데 이 환자분 통증이 되게 심해서 어, 이게 이제 고주파 추간판 열치료술을 양쪽으로 해가지고 바늘을 넣어서 어, 사, 오 번 디스크에 어, 고주파 추간판 열치료술을 시행하였고, 이후에 어, 경막의 신경술을 이제 시행한 뒤에 나가는 왼쪽, 오른쪽이죠. 여기 나오는 고주파, 이게 펄스용 고주파인데 고주파를 사용해서 이 나가는 신경 쪽을 감작해서 치료를 마친 겁니다. 이 환자분들은 그 디스크로 인한 통증과 협착보다는 추간판에 돌출된 신경을 눌리고 있었고, 이 펄스용 고주파로 눌린 신경을 해결해가지고 증상이 호전되셨던 환자분이십니다. 두 번째 케이스, 이분은 수술을 받으셨는데 수술 이후에 삼, 사 번 오른쪽에 있는 그 후관절에 관절염이 심했습니다. 허리가 계속 아프셨고 제가 집, 어, 외래에서 주사랑 이것저것 많이 했는데도 호전 없어서 펄스용 고주파를 계획하였습니다. 삼, 사 번의 우측에 후관절 병증이 이렇게 보이시고, 어, 여기 하얀색 되어 있는 부분이 관절이 벌어진 겁니다. 여기 옆쪽 면에서 보면은 신경 쪽은 돌출되어 있긴 한데 그 주위에 인대 말고 후관절이 이제 눌려서 요통이 생긴 거죠. 그래서 초음파, 이게 외래에서 초음파로 주사를 놨는데 후관절 주사 하고 나서도 호전 없어서 이렇게 펄스형 고주파를 이 후관절에 놓고 감작을 했던 케이스입니다. 어, 요거는 처음에 주사 놨네요. 이게 신경 주사와 후관절 주사 놨는데 요거도 반응이 없어가지고 이게 펄스형 고주파죠. 이 눌려있는 후관절에 어, 펄스형 고주파를 넣어서 어, 감작을 해가지고 증상 호전을 보였던 케이스입니다.
보통 이제 두 번째 케이스 같은 경우 그 후관절 통증이 있게 되면 관절에 대한 치료를 위해서 또 유합수를 올리는 경우도 있거든요. 그렇게 수술하지 말고 이런 시술로 잡을 수 있었습니다. 펄스용 고주파, 이게 추간판 탈출증이나 협착증의 효과를 볼 수 있죠. 협착증이 심한 경우는 이 사 채널, 이게 바늘을 네 개 꽂을 수 있는데 네 개를 통해서 이 사, 한쪽 신경, 두 레벨의 신경이 양쪽에 있는 그 신경을 고주파로 호전을 볼 수 있게 됩니다. 또 어떤 경우는 무릎이나 어깨도 사용되고 이런 펄스용 고주파를 이용해서 어, 관절 및 어, 근육 통증을 호전 볼 수 있고요. 대신 수술을 해야 될 케이스 같은 경우는 어, 이게 호전 보이기가 쉽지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상의해가지고 이게 좋아질 환자분인지 확인하고 후에 어, 시술을 결정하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이번에는 어, 펄스용 고주파, 뭐 흔히들 많이 하는 시술은 아닌데 어, 증, 그 적응증만 제대로 맞춘다면요, 환자분들이 크게 호전을 볼 수 있으니까 이런 치료에도 한번 어, 관심을 가져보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어, 케이스 준비했습니다. 이번 케이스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 주에도 좋은 케이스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